그냥 신사적으로 해야지.
저기 형 그 와.
보안도 안 찍었어.
아니 그러니까 그렇게 내 생각이 그래요. 내가 뭐 수사를 안 해서 모르겠지만 내 생각이 그래요. 형 차를 부딪혔잖아. 아니 진짜로 형님이 뭐 형님 내 머릿속에 자기가 했던 거 차를 부딪혔잖아. 근데 만약에 실제로 부딪혔으면 진짜 큰일이고 난리 난 거고.
난리 난 거지 뭐.
근데
걔네들 거만 있고 내 블랙박스가 안 됐으면 이제 엮인 거지 뭐.
그게 근데 형님이 차를 어쨌든 간에 안 부딪혀도 문제야.
했다 이거지. 그치? 했다 이거지.
부딪혔으면 진짜 큰일 나는 거고.
그치? 그만큼 걔네들도 뭐 꼴찌는 잡을 수 있는 거지.
그러니까 형 앞으로 화가 나도 상대 자체를 하지 마요. 어? 아, 진짜로.
내가 민주당한테 시청 이 대다가 앞에서 두 번이나 그 새끼는 차가 10m 전에 세웠는데 저것도 뭐라 그러더라.
아,
특정법쟁이 같은 옆방이라고 해서 두 번이나 중앙지검에다가 고발했어. 민주당이.
그거 됐어요.
그래서 종로경찰서에서 두 번이나 거기로부터 민주당은 저놈들이 그 말에
오고 있다.
아, 근데, 아니, 근데, 그 말이
압수수색 영장을 발부받았나 봅니다. 참나 진짜.
예.
다 가져가면 신문을 떠봐야지.
조건을 해야 돼. 원고는 지금 이 차네.
그 부분만 지네 필요한 부분만 떠봐야지.
에휴, 우리가 애국하다가 정말 내 경찰들하고 자주 만나야 되고
우리가 마음 그 판사가
그 영장은 따라서 그게 영장 사본도
경찰차가 우리 주변에 돌아야 되고 경찰서를 들락날락 거려야 되고 참 진짜 참 애국의 길 참 험하죠. 참 험합니다.
네, 진행을 살짝 지금.
영장 사본이
압수수색 영장.
아, 예, 안녕하세요.
아니 영장을 확인하고.
예, 강의일팀의 강봉수 입니다.
예 영장 사본을 해서
네, 예, 예.
이거 찍어갖고 변호사님한테 보내고 줘봐요.
네, 네. 요거 원본을, 여기 영장 원본이거든요.
예, 찍어갖고 보내드릴게요.
네, 요거 원본을 일단 집행을 하겠습니다.
예.
집행을 하고 사본 교부해 드릴 거예요.
예.
예. 요거 찍으면 안 돼요.
여기서 하나, 요건 블랙박스는 여기서 빼면 되고요.
아, 그래서 빼면 됩니다.
예, 여기다가 내가 또 신등호이가 자꾸 스토킹해서 여기다 집어넣거든요.
아, 일단 참여 안 됩니다. 네, 집안에 들어오고.
블랙박스는 요거 빼가지고.
자, 지금 이제 집 쪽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시면 안 됩니다.
참 끝났습니다.
예, 다 끝났어요. 예.
아니, 정부가 왜 와? 여기를. 불러? 정부가 여기 와, 안 오게 돼 있는 걸로 아는데?
자, 이제 그 수색영장, 수색은 이제 다 집행이 됐습니다. 현장에, 그 영상들을, 보기 위해서, 먼저 그 수색영장을 갖다가, 압수수색영장을 발부한 것 같아요. 파출소로 가서,
거기 출력이 안 돼서 파출소에서
그래. 일단 그 파출소로 이동을 할게요. 그쪽에 가서 그 마지막 그 서류 하나를 갖다가 더 정리를 해야 되니까, 그쪽으로 좀 이동을 하겠습니다.
파일만 가지고.
몇 요즘.
그래서 저는 파출소로 이동을 할게요.
아이고, 우리 시라소니님 오늘도 큰일 했네. 현수막을 딱 가로막았더니 차를 가와서 길을 딱 막아. 저 호야 못 찍게.
갔다 같이.
이걸 다 써놨긴 다 써놨어. 무슨 컴퓨터 외장 뭐 별걸 다 썼는데 그냥 파일만 그 블랙박스 파일만 떴는데 영장에는 무슨 컴퓨터니 뭐니 외장
중요한 건 그거야.
다 들어있어요?
USB니 별걸 다 썼는데
영장 그거
응.
그렇게 해, 원래.
내려고, 영장 그거 하려고 그래.
거기다가는 별걸 다 썼는데 그냥 파일만 떠왔어.
원래 그렇게 한다고.
파일만.
블랙박스 파일만.
지금 줬어요, 다?
응.
아, 쟤네들이 파일을 떠온 거 내 컴퓨터에서 떠온 거를
뭘 줬어? 응.
사본하고.
똑같이 떴다는 거를 요걸 이제 해준 거야.
지금 방송
응.
그거 그대로 떴다.
하신 거야?
응.
응.
그리고 지금 뭐예요? 핸드폰 지금 봤어요? 핸드폰 검사? 아직 핸드폰, 금방 핸드폰 여기서 봤다며.
그런 건 없어.
아직 핸드폰 봤다며, 여기서.
핸드폰? 내 핸드폰?
응.
모르는데?
아니야.
아니? 응.
그거 유언
그래, 끝났어요, 이제 다?
이제 끝났어.
다 끝났어요?
영상만.
그러니까, 응.
근데 금요일 날 유승수 변호사님이 기차표가 없어서 9시 반에 출전하기로 했대.
9시 반에.
파출소로?
아니, 경찰서로.
아니, 그 양산경찰서
응. 참, 양산경찰서에?
출석 요구서 온 게 원래는 2시인가 그런데, 근데 기차표가 없어서 유승수 변호사님이 9시 반에 참석하기로 했대.
어. 그런데, 아니, 아침이야, 밤이야?
나한테. 아침.
아침.
아침이지, 그러겠지. 그럼
새벽에 와야 되네?
일찍 오시겠네.
오늘 일은 지금 끝난 거죠?
다 끝난 거야.
예, 다 끝나.
우리,
한번 이따가 변호사님하고 전화 한번 해보고
응.
통화도 좀 하고, 일단 갑시다.
마무리를 해보고. <coughs>
자, 저기 우리 저 가는 식당으로 좀 가.
식당 가서, 응.
응.
식사.
자, 간첩아 이제 다 끝났어. 요 하북 파출소야. 어이, 간첩 끝났어. 이제 공개할게.
예, 예.
하북 파출소 왔어, 우리.
응. 응.
이제 간첩 우리 다 끝나고 간다.
예, 하여튼 영상.
이거 원래 우리 가고 난데 올라면 와봐.
네. 네, 그래요. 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우리는 서울에서 왔습니다. 서울에서 왔는 길아예.
누군데 사람들께 물어보고 그래.
아니, 그럼 깡수이님, 그러면 멸 세요. 멸공이라고 써보세요. 간첩을 잡자.
문재인 간첩 써봐요.
아니면 문재인 간첩 한번 써보세요.
그러면 돼.
문재인 간첩 쓰세요. 한번 써보세요. 그러면 대화를 이어갈 겁니다. 안 그러면 대화 못 이어갑니다. 사람이 사람 나름이죠. 깡수이님 이제 본색 나왔네. 아, 그래요? 비판하지 않습니까? 정의로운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자, 그러면 이제 깡수이님 우리하고 대화 못합니다. 오빠님 편히 쉬게 해주세요. 그냥 편히 쉬세요.
사람이 사람 나름이지 지금 나라가 뭐 없는데 내가 뭐 어떻게 있을 거라고 생각해. 나라가 간첩들이 간첩 공화국 만들려고 했는데
내가 텅텅 비어 있으니까 그러지.
사람을 비판하지 않다니 그 무슨 어폐가 있는 소리를 해요. 그럼 우리하고 대화 못하니까 편히 쉬세요.
저거는 저 김정은이도 비판 안 하겠네.
그렇지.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살 자격이 있는 사람인지 없는 사람인지 비판을 그 구분하는 방법.
사람을 비판하지 않습니다.
예, 문재인 간첩 써보면 알아. 문재인 간첩 하라 해보면 알아. 끝났나 보다. 끝났나.